안녕하세요. 상위1% 골프의 G2 프로 손대진 G2프로입니다. 자, 이번 영상은 골프존파크 투비전 같은 경우는 게임 방식, 정면에 보이는 게임 방식의 일반 모드, 그 다음에 세미 투어 모드, 그 다음에 투어 모드, 이렇게 세 가지가 있는데, 세 가지가 제가 알기로는 일반 모드하고 투어 모드 홀컵 사이즈가 다른 걸로 알고 있습니다. 골프존에 문의를 해봐도 그 일반 모드에서 그 홀컵 사이즈는 108mm라고 그러는데 그 정확히 투어 모드에서는 그 몇 센치라고는 안 알려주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제가 한번 줄자로 재볼게요. <laughs> 과연 이건 딱 육안으로 보셔도 일반 모드 치시다가 투어 모드 치시면 아, 홀컵이 작다는 걸 느끼실 거예요. 그러니까 일반 모드에서 예를 들어서 끝을 똑바로 쳐도 좌끝으로 들어갈 수도 있지만 투어 모드 같은 경우는 홀컵이 더 작기 때문에 더 예민하다는 거죠. 더 정확히 쳐야 하는 부분이 있는데 이걸 과연 몇 센치가 작은가 제가 한번 재보도록 하겠습니다. 한번 일반 모드부터 가실까요? 지금 1.95m, 1.95m, 그 일반 모드 했을 때 1.95m 맞고요. 한번 홀컵 사이즈를 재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기서 보면 끝에서 끝이 딱 8cm네요. 정확히 보면 딱 8cm. 자, 근데 이게 그 거리마다 홀컵 사이즈는 당연히 달라집니다. 그렇지만 일반 모드하고 지금 투어 모드 홀컵 사이즈를 비교를 하는 거기 때문에 그건 감안해서 보시면 되겠습니다. 자, 당연히 이게 만약에 스크린이 더 넓고 아니면 길고 그거에 따라 차이가 다르겠죠. 그렇지만 이 영상은 일반 모드하고 투어 모드의 그 홀컵 사이즈를 비교하는 거기 때문에 참고하시면 <laughs> 좋을 것 같습니다. 일단 일반 모드는 8cm, 8cm라는 거 말씀드리고 다시 이번에는 바로 이어서 투어 모드 한번 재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번에는 세미 투어 모드를 그 홀컵을 재보도록 할게요. 자, 아까는 거리가 1.95였는데 이번에는 거리가 1.91이네요. 근데 이건 한 이 정도는 별로 차이 없겠죠. 자, 여기서 보시면 여기도 아까 일반 모드하고 마찬가지로 세미 투어 모드도 8cm, 8cm 똑같네요. 자, 바로 이어서 투어 모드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은 바로 그 투어 모드 홀컵을 사이즈를 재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까 일반 모드처럼 거리는 정확히 1.95m 남겨놨고 높이도 0.06m 남겨놨다는 거 말씀드리고, 아까 일반 모드하고 세미 투어 모드는 그 홀컵 사이즈가 같았죠. 이번에는 육안으로 보셔도 투어 모드가 홀컵이 작은 게 보일 거예요. 과연 몇 센치가 작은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끝에서 끝이 아까 일반 모드는 8cm였는데 이건 투어 모드는 7cm네요. 7cm. 자, 여기서 중요한 건 1.5m에 남든 2m에 남든 3m에 남든 홀컵은 일반 모드하고 투어 모드하고는 그 홀컵 사이즈가 다르다는 걸 말씀드리고요. 일반 모드보다 투어 모드에서 퍼터가 조금 더 정확성을 요구하는 그런 모드라는 걸 말씀드리며, 투어 모드는 그냥 홀컵이 일반 모드는 108mm지만 골프존에 문의했을 때 108mm지만 투어 모드는 그냥 게임이다 보니까 <laughs> 조금 더 작게 만들었다는 걸 말씀드리며 이번 영상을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